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이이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도 시장이 올랐고 그리고 오늘도 시장이 오르니까 참 기분이 좋죠. 지금 분위기를 봐서는 어, 이런 흐름 당분간 좀 이어질 가능성도 있겠다 싶습니다. 한 며칠 전에 장중 시황을 통해서 이렇게 기술적인 정리를 좀 해드렸잖아요. 지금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어, 추세선을 이렇게 쭉 그어 봤을 때, 저 위에서부터 쭉 이렇게 그어 봤을 때, 보통 이 하락장이라고 하는 것은, 하락 추세가 이어진다는 것은 조금이라도 오르다가 이런 식으로 추세선 맞고 쭉쭉 떨어집니다. 이렇게 추세선 맞고 쭉 떨어졌죠. 그런데 떨어지다가 뜬금없이 여기서 딱 브레이크가 딱 걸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고 딛고서 이렇게 추세선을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아, 요 지난번 칠월 달에 이 바닥이 정말로 새로운 어떤 추세의 시작으로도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중요한 변곡점을 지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게 잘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 시장 이 상승은 어, 어제하고 똑같은데 어제보다는 좀 더 다른 이유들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일단 어제 시장의 상승은 그동안 시장이 계속 하락을 해서 낙폭이 좀 과대하다 이렇게 해서 올랐다 아닙니까? 오늘도 역시 낙폭이 과대하다 이래서 오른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도 살펴봐야 되고 또 영향을 미칠 만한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기준금리 이렇게 좀 보면은 오늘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을 해서 이렇게 이 점 오 퍼센트가 되어버렸습니다. 기준금리를 네 번 연속으로 올린 것은 정말로 드문 일입니다. 그리고 일 년 전에 비해서 일 년 전에 영 점 오 퍼센트였잖아요. 지금 불과 뭐 일 년 기간 동안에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나 이렇게 올라 버렸습니다. 사실은 지금 현재 우리 상황으로 봐서 기준금리를 이번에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아니라 더 올려야 되겠죠. 왜냐하면 오늘 기준금리를 올림으로 인해서 일단 외환시장에서는 자금 유출 걱정을 좀 덜 하게 되었죠. 그런데 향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준금리를 두 번 더 인상시킬 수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세 번이나 더 남았고, 또 의견이 분분합니다만은 영 점 칠오 퍼센트 구월에 올릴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당장 구월 때 되면 또 기준금리 <laughs> 역전이 되고, 어, 환율 시장이 조금 불안해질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우리 한국은행에서 결정은 환율 그 자체만 가지고서 지금 이 기준금리 역전 이 이야기를 하기 좀 그렇다 이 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여러 가지 물가 관련 지표들을 봤을 때 지금 물가가 조금씩 잡히고 있는 이런 기미가 좀 보이거든요.
그런데 물가가 잡히고 있는데 이 환율을 좀 고려해서 이번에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려버렸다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이 물가가 진짜 더 잡혀버리고 경기 침체를 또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적절하게 어느 수준에서 타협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그 기준금리를 이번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림으로 인해서 어, 환율 시장에 조금 안정을 가져왔고 그게 또 시장에 좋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기준금리를 갖다가 이렇게 급격하게 올리는 것은 수요 위축을 불러옵니다. 요즘 뭐 집값이 십억, 십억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대출을 오억 냈다고 가정하면은 갑작스럽게 불과 일 년 사이에 대출 이자가 한 팔십만 원, 월 팔십만 원 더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팔십만 원만큼 돈을 더 못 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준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수요를 위축을 시켜가지고 물가를 때려잡는다. 그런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방법은 아닌데 이렇게라도 강제로 물가를 때려잡는 그런 흐름이 되는 거고, 또 그리고 이와 또 다른 게 하나 있는데 이것도 참 지금 당장은 좀 좋다고 봐야 될 수도 있는데 오늘 시장에 좋은 영향 미친 뭐 재료 중 하나라도 볼 수 있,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중국에서 경기 부양 그리고 이렇게 돈을 푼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와 지금 정반대죠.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올렸는데 중국은 지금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계속 지금 돈을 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지 않아도 지난번에 상해 봉쇄, 또 코로나 뭐 어떻게 하면 이 지역 저 지역 봉쇄한다입니까? 그로 인해서 실제 경제 성장률이 나쁘게 나온 것을 확인하였는데, 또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가뭄이 들어가지고 자칫 잘못하면은 올 가을에 식량 위기에 대해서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중국이 좀 선제적으로 지금 돈을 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가뭄이 중국뿐만이 아니라 지금 유럽은 엄청나고 다른 나라도 지금 가뭄이 엄청나죠. 그래서 식량 관련해서 올겨울이나 또 내년 이쪽으로 조금 시장의 관심을 좀 볼 가능성이 큽니다. 음식료 쪽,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비료나 이쪽도 괜찮고요. 또 그리고 식량 쪽도 괜찮고, 우리를 업종별로 치면은 음식료 쪽도 괜찮습니다. 아, 그쪽 업종들 중에서 먼저 그런 걸 대비해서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어, 특히 뭐 다른 거 보기 어렵다 그러면 음식료 쪽에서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어, 확인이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중국에서 돈 푼다 그러니까 또 시장이 오늘 좋은 흐름 영향을 받은 거로 볼 수가 있고, 또 하나 또 있습니다. 어, 이게 제가 볼 때는 엄청난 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시장 상승에.
어, 금감원에서 공매도 조사팀을 신설한다고 그랬습니다. 음, 공매도 조사팀을 신설한다. 그래서 이게 세력들이 공매도 비중이 큰 종목들이 있죠. 오늘 좀 크게 오른 종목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에 대비해서 미리 물량을 상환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 우리 금융시장이란 것은 어, 지금 규정이란 게 있습니다. 자본시장법이란 게 있는데, 요게 모든 면을 다 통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큰 방향을 잡아도 디테일에 들어가서는 도대체 통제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이제 사람들의 도덕성에 의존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금융 쪽의 자격증을 보면은 사람이 도덕성을 가져야 된다, 양심을 가져야 된다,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실제 그런 걸 강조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사람의 도덕이라고 하는 게 있는 사람은 여러 가지 법적으로 처리되는 걸 봤을 때 별로 도덕적이지 않은데도 도덕적으로 좀 봐지는 경우가 있고, 좀 대단한 이게 참 잔챙이들은 별거 아닌데도 때려 죽일 놈으로 만들어서 잡아넣는 경우가 저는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조사, 경매도 조사팀을 신설한다 그러니까 사십 명인, 그, 어, 이거 사십 명이 아니라 이걸 신설한다 그러니까 지금 얘들이 좀 졸여 가지고 미리 공매도를 되갚는 그런 흐름이 또 시장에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요 영향도 좀 굉장히 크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여러 가지 복합 요인으로 인해서 시장이 조금 오늘 올랐는데, 어, 요렇게 잘, 한 며칠 이렇게 잘 올라서 어, 추세를 갖다가 이렇게 싹 넘어서는 흐름만 나온다 그러면은, 어, 다음 주도 계속 좋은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잭슨홀 미팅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몰라요. 지금 이번 주말이라서 시장에 미치는 영향, 영향은 좀 제한적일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가 나오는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쭉 봤을 때 그렇게 뭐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 경제 지표가 굉장히 좋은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도 지금 경기 부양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지금 매파적으로 발언하기도 좀 어려울 겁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나 다른 중앙은행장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파-, 그 시장에서는 잭슨홀 미팅이 있다 손치더라도 아무런 근거 없이 막 무조건 매파적으로 이야기하기는 좀 곤란하다. 그러니까 어떤 거기서 나오는 말로 시장의 투심을 갖다가 좀 때려잡기는 조금 현재 상황이 녹록지 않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강하지 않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런 지금 분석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실제 구월달 미국의 이십 일, 이십일 일 기준금리 인상이 있는데 그때까지 시간적 여유가 좀 있다 아닙니까? 그때 그 사이에 뭐 물가 지표도 나오고 고용 관련 지표들도 나오고 봐야 할 것들이 좀 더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연준에서 기준금리 다음 결정을 할 때도 지금 어떤 말을 하던 간에 그 기간 동안에 나오는 지표들을 참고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동안 이 한 며칠 하락했던 게 있잖아요. 이거는 기호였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게 뭐 정말로 택도 없는 걱정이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그건 하락은 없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빠르게 이렇게 되돌림 일어나서 전고점을 탁 올라서 버리면 이때 이제 바닥을 짚고 새로운 추세가 만들어지는 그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좀 더 지켜보긴 봐야 됩니다만은 좋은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수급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예, 상당히 괜찮았죠. 괜찮았고 어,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도 보니까 열 개 종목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되는 것은 요 두 개 종목입니다. 특히 오늘은 이 유통업 쪽으로도 흐름이 좀 괜찮았고, 또 그동안 여행주 조금 기지개 피다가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어떻게 돼 가지고 또 확 죽어버렸죠. 여행업종도 좀 오늘 괜찮게 좀 움직였는데 결국에는 살아나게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됩니다. 또 그리고 지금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살펴보니까 요 세 종목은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시장도 좀 늦었고 또 그리고 시장도 조금 길었죠. 자, 일단 오늘은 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